동문시장을 간다고? 뭐가 있는데? 혼자가? 멀어? 뭔가 봐. 시장에 너 또 뭐, 뭐, 뭐 또 먹으러 갔지? 못하게? 갈치? 아, 제주 갈치? 자, 오늘은 이렇게 동문시장에 초요갱님하고 한번 나와봤습니다. 어떠세요? 너무 좋죠?
밥부터 먹자 그러면.
어?
밥부터 먹자.
뭔 밥을 먹어? 얘는 또 나랑 먹지 말고 저기 채민이 깨워서 먹으면 안 돼? 어, 나 이런 유혹에 빠지기 싫단 말이야 진짜. 어? 어머머머, 얼마야? 손으로 만지지 말래. 어머, 제주 은갈치. 그래, 이런 갈치를 갈치조림을 했어야 되는데. 갈치 너무, 갈치가 너무 이뻐. 어머 어머. 갈치 얼마씩, 얼마씩이에요?
키로에 사만 원, 요거는 이모가 잡고 있는 건 삼만 원.
아,
이거 이건 얼마예요? 한 방 한 스푼 이거.
이건 오만 원, 요건 이만 원.
이거 옥돔이죠? 이거 따뜻한데?
아, 옥돔이야 이거는? 옥돔이래요. 여기가 동문, 동문 수산물 시장이래요. 어머, 호롱 낙지구이 맛있겠다. 어머, 꼬치가 너무 맛있어 보인다. 문어꼬치 육천 원. 참돔도 있고. 어, 어, 나 이런 유혹에 빠지기 싫단 말이야 진짜.
뭐 이 분식 분식점 거리 있는데 여기.
아, 진짜?
어딨지?
어딨어?
아, 저기
얘는 무슨 잠 깨자마자 밥이야. 내가 이래, 이래가지고 살이 찐다니까. 어제 먹은 것도 아직 안 나왔는데. 분식은 뭐 분식.
딴 거 먹을까? 여기 맛있어.
잡채 꼬마김밥. 어머, 어머 맛있겠다.
어?
어머, 먹은 짓스럽. 어머. 어머, 김밥이랑 잡채가 같이 있네. 일단 이거 하나, 이거 일단 하나 먹어야겠다.
어, 이거 하나, 이거, 어, 이거 세 개, 이거 하나, 두 개.
섞어서 그냥 주면 안 돼. 많이 못 먹어. 배불러. 나 지금 안 먹으려다가 지금 너 때문에 할 수 없이 먹는 건데.
술 잘 안 먹던데. 맛만 보러 왔어요.
음, 쬐끔인데 뭐.
고추 맛있어? 음, 고추 실하다. 어, 고추 너무 실해.
오이고추에다가 잡채 넣어갖고 이렇게 튀겨볼까 봐 진짜. 음, 음, 튀김 맛있다. 튀김옷도 얇고 먹기도 좋. 음, 근데 <laughs> 너무 맛있다. 어우, 나 안 먹는다니까 진짜. 아. 배불러. 나 지금 안 먹으려다가 지금 너 때문에 할 수 없이 먹는 건데. 아, 오뎅 국물은 또 왜 이렇게 맛있냐.
고구마 안 시켰네.
음, 배불러.
튀김이 신선해. 아, 먹고 뛰어야지 뭐. 운동해야지. 별거 없는데 뭐 김밥은 맛이 뭐 내가 만든 것보다 더 맛있네. 도대체 김밥을 뭘로 만드는 거야? 오뎅도 기존 먹었던 오뎅 맛이랑 좀 틀린데? 장사하고 싶다. 와, 얘 갈치 한 마리가 갈비보다 더 비싸. 구만 원? 뭐 그렇게는 싸네. 제주 은갈치 보세요. 삼만 원 줬어요. 생선 삼만 원인데 저만큼이면 살만하잖아, 택배로. 저기 근데 언니, 옥두어는 무슨 맛이에요?
여기 제주 옥돔이 너무 비싸니까 우리가 걔네들을 가져다가 여기서 작업을 하는 거예요.
아, 아,
그러니까.
음, 어, 비싸게 주산 것 같은데.
뭐를?
저거 갈치.
싼데? 초요갱님 생선 사는 날.
음, 고마워요, 뭐. 수고하세요.
어, 좀 돈 좀 있을 때 저렇게 집에다 보내고서 나중에 또 뇌물 보내는 것 같은데 지금.
맞아요.
초요갱 큰 돈 썼어 오늘.
더 사야 돼요. 이 귤도 보내야 돼요.
어, 어머, 귤도 산대. 여제TV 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